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 타이젬 9단전에서 제가 흑으로 둔 바둑을 카타고 선생님 모셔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반 포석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상기에서 3-3을 폈는데 여기서 백이 끊어가면서 요 정석이 나왔어요. 잡아둘 수도 있거든요. 잡아둔다면 단순 맞고 때리고 뭐 이렇게 지키고 진행이 되는 건데 저는 이쪽 이게 백이 의도거든요. 그래서 그냥 끊어 먹었는데 끊어 먹었을 때는 좀 더 복잡합니다. 일단 이렇게 되고 흑이 끊어서 여기서 간명하게 처리하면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벌려두면 무난한 진행인데 젖혀간 것은 조금 급전이죠. 여기까지는 큰 문제는 없었는데요. 백이 호구 친수가 좋긴 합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늘어두고 계속 두었는데 그냥 손을 빼는 수도 인공지능 둘만 하다고 보네요. 백이 잡으면 그냥 계속 큰 자리 가서 이것도 둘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실전에서는 움직이는 선택을 했는데 요것이 지금도 손을 빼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 움직이는 수로도 줄 수도 있고요. 백이 젖혔는데 문제는 여기서 제가 실수가 나왔어요. 지금은 일단 젖힐 자리였죠. 끊어도 지금 여기 그냥 가만히 밀었을 때 백이 응수가 없습니다. 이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뚫리면은 흑수가 이쪽에서 많이 늘어서 단수 치고 여기 나올 수 없죠. 양단수라서 백이 한 점 죽여야 되는데 이렇게 때리면은 여기 관통당하고 흑이 빵 따내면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젖혔을 때는 백도 끊어갈 수 없고 늘어야 되는데 밀고 늘 때 계속 밀어갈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끊어 먹으면 그냥 4점 버리고 2점 머리 때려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제가 젖히질 못하고 한 칸 뛰니까요. 한 칸 붙였죠. 백이 여기가 너무 급소였어요. 상방의 급소 자리였는데 여기를 놓치니까 일단 머리를 내밀어 나갔는데 결국에 제가 날일자 쉬고 끊기는 모양이 됐을 때 여기서 앞불싸 싶더라고요. 여기를 끼움을 당하니까 너무 곤란합니다. 이게 완전히 돌려쳐져 가지고 흑이 거대한 포도송이가 됐어요. 이제는 백이 10집 정도 유리하죠. 덤을 안 받아도 유리한 바둑으로 자, 초반에 아주 망하고 시작을 했는데 더군다나 이거 백이 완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가니까 오히려 백돌이 흑돌을 공격하는 모양새가 됐고 백이 이제 유리하니까 지켜놨는데 그나마 여기를 갈 수 있어서 다행이었죠. 지금은 제가 여기서 많이 당해서 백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여기서 약간 바둑둘 맛을 잃었는데 그래도 포기하기는 이르죠.
저는 일단 이 돌을 좀 미생으로 띄워놓고 계속 공격을 가고 싶은 장면인데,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 어깨 짚으면서 분리를 해놓은 겁니다. 일단은 어깨 짚고 한 칸 띄워서 분리를 해놨는데 당장 공격하기 힘들죠. 네, 이 수도 큰 실수라고 하네요. 그냥 두 칸 뛰는 게 낫다. 그러네요. 왜냐면은 실전에서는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렇게 단수 맞고 요렇게까지 활용을 당했거든요. 여기까지 다 받아주는 활용을 당했기 때문에 백이 상당히 안정이 됐고 흑이 눌렸습니다. 백이 격차를 벌리면서 지금 13집이나 유리하고요. 이쪽까지 벌리니까 진짜 저는 여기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백집이 너무 커서 여기부터 들어갔는데, 일단 그냥 이렇게 두었을 때는 이렇게 씌우기만 해도 뭔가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하나 날려놓고 여기도 잽을 한번 날려봤어요. 이렇게까지 들여다봤을 때 이음에 이제 씌움당하니까 여기서 받지 못하고 이쪽을 붙였죠. 이곳저곳 붙이면서 변화를 이끌어보자 그런 겁니다. 또 붙이고 붙이고 붙이면서 뭐 탄력적인 모양을 만들겠다는 거죠. 백의 날일자가 정확한 수준이었고요. 이 돌과 이 돌 다 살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를 붙여서 모양을 잡았고 여기는 버린 거죠. 젖히고 막을 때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막아서 백이 입구자 두면서 이거 잡은 겁니다. 흑이 이어도 여기 나가는 길을 막는 수임에 동시에 이제 흑이 안 받았을 때 여기 씌워서 여기도 잡는 것도 보고 있죠. 그래서 입구자 뒀을 때 제가 입구자를 연결할 수밖에 없었고, 백은 여기 벌리고 붙이고 내리고 여기를 막으면서 여전히 바둑은 백이 11집 정도 유리가 한데요. 이제 흑의 마지막 노림은 이 백돌을 뭔가를 잡아야 됩니다. 잡거나 공격을 하면서 강력한 이득을 얻어야 되는데 백이 여기 들여다보는 수를 뒀죠. 일단 이어줘 막아줬고요. 이렇게 뒀는데 여기서 젖히는 수도 둘 수는 있어요. 이렇게 두면은 밀어 올려서 백이 끊는 건 안 되거든요. 이 자체가 자충이라서 이렇게 두는 순간 백이 막합니다. 백은 그냥 이렇게 밀 수가 있고 흑은 결국에 돌아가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막으면은 백돌이 다 연결이 되면서 변수가 없어지는 바둑이고, 흑이 집은 좀 줄이긴 했어요. 집 차이는 줄이긴 했는데 아직도 백이 7집 반 유리해서 요거는 좀 변수가 없다고 보고 당장 집으로는 손해지만 일단 꽉 이어뒀습니다. 이 돌이랑 이 돌 분리시켜놓고 이 돌도 분리시켜놓고 이렇게 다 노려가고 싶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깨 짚었고요. 나오고 끊는데 밀고 흑 여기 하나 교환했고 나오니까 끊어서 잡았는데 일단은 여기를 이런 식으로 처리해가지고 중앙 집만 보면 여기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집 얼마 안 나죠. 그래서 차라리 이쪽으로 끊어서 옥집 형태 만드는 거죠. 입구자 연결하고 여기는 옥집이니까 나중에 여기 이 자리로 치중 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 사활을 좀 남겨놓고 이제 여기를 붙여가지고 이거를 잡으러 갔습니다. 백이 제대로 응수를 했다면 이것이 크게 시달릴 돈은 아닌데 일단 여기서 백이 찔렀을 때 물러났거든요. 있는 수는 뭔가 나중에 촉촉수를 당하는 걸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끊기고 수가 많이 줄어드는 형태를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러났고, 이렇게 두니까 일단 약간 뭔가 만들어졌죠. 이쪽 같은 경우는 여기를 한 집 내자고 해도 찝고 이 자리와 이 자리 맞보기라서 자체로는 백이 집이 안 납니다. 그럼 여기 한 집인데 백이 자체로는 사는 건 없어요. 근데 흑도 모양이 허술한 점이 있고요. 네, 이쪽 하변도 있고 해서 백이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서 이 수를 둬서 찝힘을 당한 게 크나큰 실수였다고 하네요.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 자리 두라고 하는데 이제 흑이 잡으러 가려면은 여기를 둬야 되거든요. 여기를 두지 않고는 백이 한 집 나버리지 않습니까? 잡으러 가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그때 젖히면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지금 백이 선수로 끊었고 여기를 뛰면 이 흑돌이 이 백돌과 수상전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으면 백이 완승이었는데 여기서 이 치받는 수를 두질 못하고 여기 한 집 내자고 하니까 제가 찝는 수가 딱 와가지고 이제는 진짜 백의 사활이 불분명해요. 엄청난 실수였습니다, 백이. 그래서 여기서 진짜 찬스가 온 거고요. 찔렀을 때 막는 수도 있는데 일단 전 물러나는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막는 수가 정수였네요. 또 이게 엄청난 실수였다고 하는데 단수 치고 여기를 찝어가서 지금은 아까랑 달리 백이 흑돌을 끊긴 했는데 선수로 끄는 게 아니고 단수 치고 이렇게 이으면은 요 수상전이 어떻게 되나요? 요것은 백이 받는다면 젖히고, 와, 이게 있네요. 예. 먹여치고 여기 단수 쳐가지고 받아야 되는데 이거 먹여치고 다시 단수 치고 여기도 패가 있고 여기 치중 가는 것도 있고 백이 이 싸움은 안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한 수읽기인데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찔렀을 때 제가 바로 막는 수가 가능했다. 지금 백이 끊는 게 후수일 뿐더러 여기 단수 쳐서 끊어먹는 게 선수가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흑이 좋았다는 거네요.
근데 저는 실전에서 이거 이렇게 끊기는 걸 굉장히 걱정해가지고 선후수 차이가 있었는데도 일단 뒤로 물러나는 선택을 했는데 요거는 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면 백이 있고 흑이 다시 찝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좀 이렇게 되니까 또 위쪽도 끊겼거든요. 위쪽이랑 흑 전체 아래가 또 끊겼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백이 완전 유리한 상황이 됐는데 이게 워낙 제한 시간이 짧은 바둑이다 보니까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죠. 이제 백은 찝고 흑의 이음이 여기가 차단되니까 입구자로 받아는 건 정수고요. 이쪽을 선수로 끊고 백이 여기를 두면서 이게 엄청난 실수였다고 하거든요. 이게 엄청난 실수였다고 하는데 정수는 여기라고 합니다. 이게 왜 실수였는지 보겠습니다. 여기를 둔다면 근데 이게 복잡한 상황이네. 인공지능이 지금 50블럭으로 생각 시간이 많지가 않은데 막 바뀌네요. 실수였다고 했다가 아니었다고 했다가 지금 이것도 흑이 유리해요. 백이 안 되죠. 이게 뭐 그렇게 큰 실수였던 것 같진 않아요. 막 왔다 갔다 합니다. 한 수 둘 때마다 이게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금은 워낙 대마의 수상전 상황이라서 인공지능도 50블럭밖에 안 된 짧은 시간에는 정확히 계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원래 백이 엄청 유리한 바둑에서 이 대마와 이 대마, 이 대마, 세 대마가 얽혔는데 백은 하나를 정해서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실전에서 제가 좀 두려웠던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흑이 먼저 여기 두면 살거든요. 따로따로 두는 이라 사는데 그래서 지금 백이 블루 스팟이 여기입니다. 저도 여기를 백이 왔을 때 이 돌과 이 백돌의 수상전이 어떻게 되는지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둔다면 어쨌든 자체로는 흑이 두 눈이 안 나는데, 아, 지금은 여기가 한 집이네요. 이렇게 두면은 백이 여기로 들어올 수 없으니까, 아, 이게 흑이 한 집이 나 있던 겁니다. 백이 먹여쳐서 이렇게 하면 옥집인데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오니까, 아, 이게 한 집이네요. 그럼 백이 치중 갔을 때 이쪽을 두면 지금 흑이 살아있군요. 그럼 얘기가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자체로 지금 흑이 살아있었네요. 백이 여기를 두면은 흑이 여기 살아버리고. 아, 그래서 실전에서 저는 이 돌이 수가 좀 적어 보여서 이 돌이랑 이 돌 수상전하는 것 좀 두려워했었는데 상대방은 이게 살아있다고 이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헷갈리는 모양인데 이렇게 옥집이 아니라 흑이 궁도 넓히면 백이 들어와야 돼서 세 점 잡아서 집이네요. 그래서 위쪽은 살아있었고, 그래서 실전에서 백이 여기를 안 건드리고 이제 아래쪽이랑 수상전을 하거든요.
일단 끼워서 이끼고 여기 한 칸 뛰니까 제가 단수 치고 이었고요. 백도 있고 제가 밀었는데 입구차 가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두는 게 수상전에서 흑이 이득인가 봅니다. 예. 이렇게 돼야 흑이 이득인 것 같아요. 이러면 수상전은 좀 여유있게 이기나 봐요. 실전에서는 미는 자리니까 백한테 여기 찝히고 이런 선수를 당하고요. 이 자리가 급소였는데 여기를 당하고 내리긴 했는데요. 지금 엄청 제한시간 짧은 20초 바둑에서 대형 수상전이 됐는데 이것도 또 실수였다고 해요. 이게 제가 찌르는 교환을 하고 실전에서 이렇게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인공지능 실수라고 하는데 그냥 이었으면은 어차피 백은 젖히고 여기를 이렇게 처리한다 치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아니면 여길 집어서 활용하나요? 이렇게 메꿔가는 게 더 이득인 것 같네. 예, 이게 흑이 수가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이거는 결국에 지금 흑이 한 집도 없고 백이 여기 한 집 있어서 이렇게 됐을 때는 이쪽 빈 공배를 흑이 나중에 메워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찝어서 두는 게 이렇게 단수로 치면 선수로 백이 이 자리를 두 개 하기 때문에 이게 흑이 수상전 이득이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했을 때 이교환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한 게 잘못이란 겁니다. 여기를 제가 매우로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좀 약간 실수가 나왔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게 수상전이 뭔가 유가무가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백이 한 집 있고 흑이 엄청 큰데 이게 침착하게 수상전의 대원칙에 따라서 공통의 공배는 나중에 메우고 바깥쪽부터 메워야 됩니다. 바깥쪽부터 메우기 시작하니까 이게 흑이 진짜 간발의 차예요. 실수를 하긴 했는데 이 보시면 어떤 상황이냐. 여기가 이제 공배가 흑은 두 개가 있고 공통의 공배죠. 보통 유가무가라 이걸 메울 수 없다는 건데 백이 여기 단수를 당하는 모양이고 이쪽을 백이 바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죠. 그래서 여기를 백이 기다려야 되고 그렇다고 여기를 당장 두자니 여기 패가 있습니다. 이거를 패가 이제 천지대패니까 흑이 안 받죠. 이 백이 패를 이길 수 없으면 여기 단수 쳐서 이쪽 한쪽 공배가 생겼기 때문에 활로가 트여가지고 흑이 한 수 빠른 겁니다. 그래서 이 모양을 보시면 지금 패가 난 거죠. 여기서 패가 난 건데 백이 실전에서 이제 이렇게 되니까 제가 이긴 거거든요. 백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었는데 여기서 또 제가 좀 실수가 나옵니다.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됐냐면 그냥 단수 치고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 당장 두는 건 따먹히니까 안 되죠. 근데 단수 쳐놓고 여기를 패를 하면은 지금 어떤 패를 쓰더라도 안 받고 여기를 두면 이제 흑이 이겼어요.
이렇게 따먹어서 이긴 건데, 여기서 뭔가 이게 빨리 해놨어야 되는데 공통의 공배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착각이죠. 그러니까 빨리 단수치고 그냥 따냈으면 간단한 그림인데 이걸 아껴놓는다고 그냥 패를 따낸 게 백이 이어서 이걸 팻감으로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흑은 이 백을 잡으려면 이 공통의 공배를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백이 다시 따내면 지금은 상황이 반대예요. 흑이 팻감을 써도 백이 안 받습니다. 흑은 지금 그냥 당장 들어갈 수 없고 여기를 빨리 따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팻감을 써도 안 받죠. 백이 이어버리면 유감옥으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엄청 당황을 했거든요. 백이 이거를 역으로 팻감으로 써버리니까 당황했는데 다행히 여기서 제가 좋은 수 발견한 게 이쪽 끊는 수였어요. 이 끊는 수를 뒀을 때 백이 받으면은 이제는 여기를 들어가고요. 때릴 때 여기 자체 팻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백이 받을 수밖에 없을 때 때리면 이제 흑은 아무것도 안 받죠. 그래서 실전에서 여기를 하나 끊어놓으니까 백이 때렸는데요. 그냥 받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요. 여기를 하나 선수 교환해놓고 둘 때 단수 치고 다 받아야 됩니다. 여기를 이제 자충을 들어가니까 백이 결국에 여기를 들어와서 잡으러 오는 거는 흑이 여기를 들어와서 이쪽은 백이 들어올 수가 없죠. 이게 패가 되니까 안 되고 백은 여기서 이쪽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메어가니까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자충이 채워졌죠. 그래서 때려야 되는데 자, 따내니까 네, 요거는 이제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 처음에 그냥 단수치고 했으면 좀 더 깔끔했던 그림을 여기서 이걸 아끼고 그냥 때렸더니 백이 이걸 역으로 팻감으로 써서 좀 당황하는 장면이었는데 다행히 여기를 끊어가는 자체 팻감 공작을 통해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었을 때 이렇게 자충을 유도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따내고 백돌을 다 잡으면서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큰 대마 싸움 보신 적이 있나요? 정말 흔치 않은 진귀한 장면인데 와, 이렇게 큰 대마를 서로 얽힌 상황에서 제가 결국 잡고 짜릿한 승리를 거뒀는데요. 정말 재밌게 둔 한 판이었습니다. 이번 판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